자, 그럼 11번째 규칙 해보도록 할게요. 11번째 규칙은 I가 R이랑 같이 왔어요. I가 R이랑 같이 오면 같이 잡아서 R, R, R 소리가 납니다. R, B, I, R, D, B, I, R, D, B는 비읍, I가 R이랑 같이 왔죠? 같이 잡아서 R, R 소리 나서 버가 됐는데 비어있고 자음 맞지만 원래는 받침 가주지만 프루스브즈 드, 드는 받침 못 가니까 옆으로 이렇게 하면 소리 안 나니까 윽 깔아서 bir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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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 bird, 새. F I R S T, F I R S T, F는 피읍, IR은 같이 잡아서 R, R, fur 했죠? 비어있고 자음 맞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원래는 받침 가주지만 프루스, 스는 받침 못 갑니다. 옆으로. 그래서 시옷 했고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주고 T도 마찬가지로 모음 없으니까 윽 깔아서 first, first, first 첫 번째의 먼저, first, first 첫 번째의 먼저. 그 다음에 12번째 A I R, A I R. 아까 전에 IR이 R 소리 났었죠? 근데 그 앞에 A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는 같이 잡아서 AR, AR, air, air, air가 됩니다. H A I R, H A I R, H가 히읗, A I R 같이 잡아서 air 해서 hair, hair 머리카락, 털, hair, hair 머리카락, 털. 그 다음 거 볼까요? 13번째 규칙, 13번째 규칙. U가 R이랑 같이 왔어요. 보통 모음 뒤에 R이 오면 같이 잡아서 얼 소리가 난다는 거. 모음 뒤에 R이 오면 보통 얼 소리가 나요. 70%는 물론 아닌 것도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더 많으니까 헷갈리시면 얼로 잡으셔도 돼요. 자, UR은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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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U, R, S, E, N, U, R, S, E, N은 니은, UR은 같이 잡아서 R, R 했죠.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요. 맨 뒤에 있는 소리 안 나요. 그럼 소리 안 나는 E는 무시한다고 했어요. 그럼 비어있고 자음 왔으니까 소리 안 나는 E는 무시하니까 걔랑 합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받침 가주는 게 기본인데 프루스, 스 소리 나는 애는 받침 못 가니까 옆으로 이렇게 하면 소리 안 나니까 윽 깔아서 nurse, nurse 간호사, nurse, nurse 간호사.
자, 이번에 한번 긴 거 도전해 볼까요? H, A, M, B, U, R, G, E, R. 이제 H는 히읗, A는 이때 어떤 소리 나요? 자음과 자음 사이에 왔으니까 에, 에, 에. 자, 이제 비어있고 자음 왔습니다. 얘 뒤에 모음 없죠? 받침으로 가서 햄이 됐고요. B는 비읍, UR 같이 잡아서 R, R. 그래서 햄버, 햄버, 버가 됐습니다. 얘는 받침 못 가죠? 왜? 뒤에 모음 왔으니까. G는 기역, 뒤에 ER, ER은 같이 잡아서 R, R. 그래서 우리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가 됐어요. 이렇게 규칙이 섞여 나오니까 여러분이 처음부터 천천히 나올 때 다 암기하시면서 이렇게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제 막 섞여 나와요. 그럼 더 헷갈리시니까 처음부터 지금까지 있던 것들 다 암기하시면서 따라오세요. 그 다음에 13번째 했죠? 그럼 이제 14번째 OR, OR이 맨 뒤에 왔을 경우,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R, R, R. 자, D, I, R, E, C, T, O, R 볼까요? D는 디귿, I는 E 했어요. D 했고, R은 리을, E는 에 했습니다. 그래서 레가 됐죠. 근데 여기 비어있고 자음 왔어요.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받침 가줘야죠. C는 키역인데 받침 갈 때 기역. 그래서 direct, T는 티귿, OR이 맨 뒤에 왔어요. 맨 뒤에 왔을 땐 같이 잡아서 R, R, R. 그래서 director, director, 감독이 됐습니다. director, director. 그 다음에 R, U, M, O, R, R, U, M, O, R, R은 리을, U는 우, 우, 우. 비어있고 자음 왔지만 얘 뒤에 모음 있죠? O라는 모음 있으니까 받침 못 가요. 옆으로 보내주세요. M은 미음, OR이 맨 뒤에 왔네요. 같이 잡아서 R, R. 그래서 rumor, rumor, 소문, rumor, 소문, rumor. 16번째 규칙. C가 키역 소리 나죠? 근데 얘 뒤에 I나 Y, E, 즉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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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중에 하나만 오잖아요. 그럼 얘는 이제 키역이 아닌 맨 앞에 센 쌍시옷, 뒤쪽에 센 시옷 소리로 바뀝니다. 자, 무슨 소리인지 한번 볼까요? C, I, T, Y, C, I, T, Y. C가 원래 크 소리 나는데 뒤에 뭐가 있습니까? I가 있어요. 이렇게 I나 Y, 이 중에 하나라도 얘 뒤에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는 얘는 크가 키역이 아닌 맨 앞에 있을 때는 이렇게 쌍시옷으로 바뀌어요. 그 맨 앞이 아닐 때는 시옷으로 바뀌고요. 자, 그래서 쌍시옷 했죠. I는 E 했습니다. T는 티귿, Y는 E. 그래서 합쳐서 city, city 도시가 됐어요. city, city 도시. R, I, C, E, R, I, C, E, R, E, 리을, I가 E랑 같이 왔어요. 그 사이에 자음 있습니다. 그럼 맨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I는 아, E 에서 ri가 됐죠. 그 다음에 비어있고 자음 맞죠? 뒤에 소리 안 나는 E는 무시하니까 원래는 받침 가는 게 공식인데, 기본 공식인데 C가 이때 키역이 아니에요. 키역이 아니라 뒤에 E랑 같이 왔죠? 그러면 시옷입니다. 시옷. 맨 앞이 아니면 시옷이에요. 시옷. 시옷 소리 날 때, 프루스, 스 소리 날 때 받침 못 가요. 그래서 옆으로. 그래서 얘 뒤에는 모음 없잖아요. 이거 소리 안 나니까 무시하니까 으 깔아서 rice, rice, 쌀, 밥이 됐습니다. rice, rice. 그 다음에 17번째 규칙. G가 원래는 우리 기역 소리 났잖아요. 근데 마찬가지로 좀 전에 했던 것처럼 같이 I나 Y 이 중에 하나가 왔어요. 얘 뒤에. 그러면 얘는 이제 기역이 아닌 얘 원래 이름 지읒, 지읒이 돼요. 얘 지었잖아요. 지었으니까 지읒이 됩니다. 지읒. 한번 볼까요? E, N, E, R, G, Y, E, N, E, R, G, Y. E는 모음은 혼자 소리 날 수 있어요. E는 에, 에 했죠. N은 니은, 옆에 뒤에 모음이 있으니까 옆으로 보내줘야죠. 니은 했고 ER, ER은 R, R, R 했습니다. 그래서 N, R, G가 원래 기역인데 뒤에 Y라는 요게 왔잖아요. I, E, E 얘네들이 왔을 때는 G가 지읒 소리 나요. 그리고 Y는 E. 그래서 에너지, 에너지, 에너지 말 그대로 에너지, 힘, 에너지. 그 다음에 G, E, N, T, L, E 한번 볼까요? G, E, N, T, L, E. G는 원래 기역인데 뒤에 뭐가 있습니까? E가 있죠. 그럴 때는 지읒으로 바뀌어요. 지읒으로 바뀌었고 E는 에, 얘 뒤에 여기 비어있고 자음 맞죠? 얘 뒤에 모음 없죠? 그럼 받침 가져서 젠 했어요. T는 티그, 얘 뒤에 모음 없습니다. 그럼 읍 깔아주시고 L 뒤에 소리 안 나는 E랑 왔을 때는 받침으로만 한번 가는 거예요. 여기 소리 안 나는 E는 무시하는 거니까 받침으로만 한 번. 그래서 gentle, gentle, 우리 온화한, 친절한, gentle, gentle. 그 다음에 18번째 규칙, 18번째 규칙. 맨 뒤에 G랑 E가 같이 왔어요. 맨 뒤에 G랑 E랑 같이 오면 같이 잡아서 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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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A, R, G, E, L, A, R, G, E, L은 리을, A, R은 같이 잡아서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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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가 맨 뒤에 왔습니다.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G, G. 그래서 larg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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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large.
네, 그 다음에 19번째 규칙, 19번째 규칙은 Y가 맨 앞에 오고요. 뒤에 모음이 오면 Y는 이응, 이응에다가 모음에 팔 하나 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한번 볼게요. Y 뒤에 A가 왔습니다. Y가 맨 앞에 왔을 때는 이응, 이응 했고 A는 아 소리 나죠? 거기다가 팔 하나 더. 그래서 획 하나 추가해 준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야, 야가 되고요. Y랑 E랑 왔어요. Y가 맨 앞에 왔을 땐 이응, E는 에 소리 나죠? 에. 그러면 팔 하나 더, 즉 핵 하나 더 추가해서 예, 얘가 됐습니다. Y 뒤에 I가 왔어요. Y가 맨 앞에 했을 때는 이응, I는 이, 이, 이. 이때는 팔 될 데가 없죠? 그래서 그대로 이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Y가 O랑 같이 왔어요. Y가 O랑 같이 오면 Y는 맨 앞에 이응, 이응, O는 O. 그럼 여기다 팔 하나 더 해서 요, 요가 되고요. Y가 U랑 같이 왔습니다. Y가 맨 앞에 오면 이응, 이응, U는 우, 우, 우. 모음에 팔 하나 더, 핵 하나 더 추가하면 유, 유, 유가 되죠. 이런 식으로 Y가 맨 앞에 오면 이응에다가 모음이랑 뒤에 같이 왔을 때 모음에다가 팔 하나 더, 즉 핵 하나 더 추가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만들어 볼까요? Y, A, R, D, Y, A, R, D. 자, Y가 맨 앞에 왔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응, 이응, 이응에다가 AR은 R, R, R 했죠? 팔 하나 더, 더. 그러면 여기다. 그래서 야가 되고요. 비어있고 자음 맞지만 ARD는 받침 올 수 없어요. 그러니까 옆으로. D는 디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읍 깔아서 yard, yard, yard. 네, 마당이 됐고요. 그 다음에 YES, YES, Y가 맨 앞에 오면 이응, 이응, E는 에, 에, 에. 모음이랑 같이 왔어요. Y가 모음이랑 같이 때 모음에 팔 하나 더. 그러면 여기 에에다가 팔 하나 추가해서 예, 예. 비어있고 자음 맞지만 프루스브즈드, 스, 스는 받침 못 가니까 옆으로. 이렇게 하면 소리 안 나니까 읍 깔아서 yes, yes, 네, 응 이란 뜻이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Y, O, G, A, Y, O, G, A, Y가 맨 앞에 했을 때는 이응, O는 O, 팔 하나 더, 더. 그래서 요가 되죠. G는 기역, A는 아. 그래서 요가, 요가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20번 규칙. 자음 뒤에 Y가 왔을 때는 Y는 E가 아니라 아, E가 됩니다. 아, E.
M, Y, M, I 볼까요? M은 미음, Y 앞에 자음밖에 없어. 모음이 하나도 없어. 그럴 때 Y는 아, 이 소리가 돼요. I, 그래서 my, my, 나의, my, 나의가 되고요. T, R, Y, T, R, Y, T는 티귿, 얘 뒤에 모음 없죠? 그러면 으 깔아주시고 R은 리을, Y 앞에 모음이 하나도 없어요. 이럴 때 Y는 아, 이, I, 그래서 try, try, 시도하다, 노력하다, try, try가 됐습니다. 네, 21번째 규칙 CH, CH가 맨 앞에 왔어요. CH가 맨 앞에 올 경우에는 같이 잡아서 치읓, 같이 잡아서 치읓, 치읓. CHAT, CHAT. 자, CH가 맨 앞에 오면 어떻게 된다고요? 같이 잡아서 치읓, 치읓. 자음과 자음 사이에 A가 왔습니다. 이럴 때 A는 에, 에, 에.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 가주는 건데 T는 티귿인데 받침 갈 때 시오, 시오. 그래서 chat, chat. 수다를 떨다, chat, chat. 그 다음에 CHART, CHART, CH가 맨 앞에 왔습니다. 맨 앞에 올 땐 같이 잡아서 치읓, AR, AR 왔네요. 같이 잡아요. 같이 잡아서 R, R, R. 그래서 차가 됐죠? AR 뒤에는 받침 올 수 없어요. AR 뒤에는 받침 올 수 없으니까 다 옆으로. T는 티귿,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으 깔아서 chart, chart, 우리 차트, 도표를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22번 규칙 CH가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취, 취, 취가 돼요. CHURCH 한번 볼까요? CH가 맨 앞에 올 때는 치읓이었어요. UR은 같이 잡아서 R, R, CH가 맨 뒤에 왔어요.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취, 취, 취. 그래서 church, church, 교회, church, 교회, church, 교회. INCH, INCH, I. 모음은 혼자 소리 날 수 있어요. I는 E, E, E. 여기 비어있고 뒤에 자음 맞죠? 얘 뒤에 모음 없습니다. 받침 가주세요. in 했고 CH가 맨 뒤에 왔네요. 같이 잡아서 취. 그래서 인치, 인치, 치수. 너 몇 인치야 그러죠? 치수, 인치, 인치. 그 다음에 23번째 규칙 A하고 U가 왔습니다. A하고 U가 오면 같이 잡아서 O, O, O. L, A, U, N, T, R, Y. L, A, U, N, T, R, I. L은 리을, A하고 U가 왔어요. 그러면 같이 잡아서 O, O, O. 그래서 로가 됐죠. 근데 다시 또 자음이 왔어요. N이 왔어요. N은 얘 뒤에 모음 없잖아요. 받침 갈 수 있죠? 받침 가서 니은, 그래서 론이 됐고 D는 D 옆에 보내줘야죠? 얘 뒤에 근데 모음이 없어요. 그러면 으 깔아주시고 R은 리을, Y 앞에 자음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 모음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얘 원래 이름대로 그대로 이 소리 나는 거예요. 바로 앞에 자음 있다고 I가 아닙니다. Y 앞에 모음이 하나라도 있으면 얘는 그냥 원래 이름 이 소리가 나서 laundry, laundry, 세탁물, 세탁소, laundry, laundry. 하나 더 해볼까요? 그 다음에 AUDIO, AUDIO, AU 같이 잡아서 O, O, O 했고요. D는 얘 뒤에 모음 있으니까 옆으로 보내줘야죠. D는 디귿, I는 E, O는 O. 그래서 오디오, 말 그대로 우리 오디오, 오디오, 오디오고요. 24번째 규칙은 O하고 I가 왔습니다. O하고 I가 오면 같이 잡아서 O, E, O, E, O, E, C, O, I, N, C, O, I, N, C는 기역, O하고 I는 같이 잡아서 O, E 했죠. 비어있고 자음 왔네요. 받침, 니은. 그래서 coin, coin, 동전, coin, coin. O, I, L, O, I, L, O하고 I 같이 잡아서 O, E. 모음을 혼자 소리 날 수 있으니까 그냥 바로바로 그냥 하시면 돼요. O, I 같이 잡아서 O, E, O, E. 비어있고 자음 맞죠? 받침 가줘야죠. L은 받침, 리을. 그래서 oil, oil, 말 그대로 우리 오일, 오일. 그 다음에 25번째 규칙, 25번째 규칙, SH가 맨 뒤에 왔을 때는 같이 잡아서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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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SH, FISH 한번 볼까요? F는 피읍, I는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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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가 맨 뒤에 왔습니다. 같이 잡아서 she, she, she. 그래서 fish, fish, 물고기, 생선, fish, fish. FRESH, FRESH, F는 피읍, 얘 뒤에 모음 없으니까 으 깔아주시고요. R은 리을, E는 에, 에, SH가 맨 뒤에 왔네요. 그럼 같이 잡아서 she, she. 그래서 fresh, fresh, 신선한, fresh, 신선한, fresh. 26번째 규칙. SH가 맨 앞에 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모음이 왔을 때는 SH를 시옷으로 잡고 모음에 팔 하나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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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핵 하나 더 추가한다는 뜻입니다. SHA 한번 볼까요? SH가 맨 앞에 왔어요. 맨 앞에 왔을 때는 시옷, 시옷, A가 아, 아, 아 했죠. 팔 하나 더, 더. 그래서 샤, 샤, 샤가 되고요. SHE가 왔어요. SHE일 경우는 SH가 시옷, 맨 앞에 올 경우 SH는 시옷, E는 에 했죠. 팔 하나 더. 그래서 쉐, 쉐, 쉐가 됐고요. SHI, SHI일 경우 SH가 맨 앞에 올 경우 시옷, I는 E 했죠. 그럼 이때 팔 될 데 없죠? 얘는 근데 억지로라도 막 만들어요. 이렇게 인공팔, 인공팔 만들어서 쉬, 쉬, 쉬가 되고요. SHO, SHO 볼까요? SH가 맨 앞에 왔을 때는 시옷, O는 O, 팔 하나 더 여기다 하겠죠? 그래서 쇼, 쇼, 쇼. SHU, SHU 볼까요? SH가 맨 앞에 할 땐 시옷, U는 우. 어디에다 팔 되겠어요? 여기 있는데 옆에다가 하나 더 슈, 슈, 슈가 됐어요. 그럼 한번 단어 만들어 볼까요? SHOW네. SHOW. SH가 맨 앞에 올 때는 시옷, O는 O, 여기다 팔 하나 더, 더. 그래서 쇼, W는 우, 쇼, 쇼, 쇼. 말 그대로 쇼, 공연, 쇼, 쇼가 되고요. 그 다음에 SHAKE, SHAKE, SH가 맨 앞에 왔습니다. 그럼 시옷, A가 E랑 같이 왔어요. 그리고 사이에 자음 있죠? 그럼 뒤에 있는 E는 소리 안 나고 A는 에, 이, 에, 이. 그래서 쉐, 이가 됐죠. 여기다가 팔 하나 더 해서 쉐, 이. 자, 비어있고 자음 맞죠? 소리 안 나는 이는 무시하니까 받침 가줘야죠. K는 키역인데 받침 갈 때 기역. 그래서 shake, shake, shake. 흔들다. shake, shake, shake. SHIP, SHIP, SH가 맨 앞에 왔습니다. 시옷. I는 E, E, E. 팔 될 데 없죠. 근데 SH는 팔 될 데 없어도 억지로 막 만들어. 인공팔을 만들어요. 그래서 쉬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인공팔을 이렇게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만들어요. 우 이렇게. 그 다음에 비어있고 자음 왔어요. 받침 갈 수 있어요. 이 공간 있잖아요. P는 받침 갈 때 피읍이 아니라 비읍으로 바뀌어서 ship, ship, ship 배가 돼요. Ship, ship, ship.